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혼자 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곤 하는데요. 때로는 복잡한 인간관계에 지쳐서 혹은 끊이질 않는 소음에 지쳐서 등등 그 이유도 사람마다 다양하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께 제격인 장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너무 혼자라는 게 조금은 문제지만 말이죠. 오늘은 모든 사람을 외톨이로 만드는 장소 에스씨피 이삼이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천구백팔 년 팔월 이십일일 한 건물 앞에 서 있는 경찰들. 얼핏 보기에도 상당히 당황한 것처럼 보이는 경찰들 사이로 몇몇 사람들은 경찰과 말다툼까지 벌이고 있는데요. 도대체 무슨 상황인 것일까요? 사실 몇 분 전 인근 경찰서로 요상한 신고 전화가 걸려왔는데 자신의 아파트 복도 한가운데서 옆집 사람인 모건 지그머니 누군가에게 무참히 밟힌 채 죽어있다는 것. 죽음에 이르는 심각한 폭행을 당하는 동안 아무런 신고가 없었다는 점도 이상했지만 한 가지 더 이상했던 것은 거의 동시에 똑같은 내용의 신고 전화가 무려 세 통이나 더 걸려왔다는 것이었는데요. 이에 즉시 현장으로 출동한 경찰들. 하지만 현장에 도착한 경찰들은 더욱 이상한 상황을 맞이한답니다. 전해들은 위치에서 시체는 확인할 수 있었지만 왜인지 신고자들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고 분명 함께 왔던 동료까지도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는데요. 뭔가 불길함을 느낀 경찰은 다시 아파트 밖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 당연히 아파트 밖에 있겠거니 했던 동료와 신고자들이 단 한 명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아니 오히려 황당하게도 아파트 안에서 하나둘 나오기 시작하는 사람들, 심지어 도대체 어디 있었냐는 질문에도 시체 옆에서 한참을 기다렸는데 왜 안 왔냐는 어이없는 대답만 할 뿐이었답니다. 게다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한번 아파트로 다같이 들어갔음에도 역시나 똑같은 상황만 반복될 뿐이었는데요. 네, 경찰 입장에서도 이 요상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지원병력과 장비가 도착할 때까지는 섣불리 시체를 옮기거나 수사를 진행할 수 없어 조사를 거부하고 있었던 것이랍니다. 하지만 신고한 주민 중 한 명은 경찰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조사를 거부하고 있다며 급기야 신문사에 제보 전화를 걸었고, 마침 해당 신문사에서 스파이로 활동 중이던 재단 요원이 이를 포착, 재단은 즉시 요원들을 파견했고 현장을 빠르게 정리한 요원들은 직접 이 장소의 요상한 변칙성을 확인, 즉시 아파트 전체를 에스씨피 이삼이구로 지정했으니 에스씨피 이삼이구는 겉으로 보나 내부적인 구조로 보나 전혀 특별할 게 없어 보이는 육 층짜리 아파트인데요. 하지만 누구든 이삼이구 내부로 들어가는 순간 원리를 알 수 없는 변칙성을 경험하게 되는데, 바로 다른 사람을 인식할 수도 또 다른 사람에게 인식당할 수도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랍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이삼이구 내부에 있는 사람들은 분명 같은 공간 안에 있음에도 서로를 볼 수 없게 되는 것은 물론 서로의 소리를 듣거나 냄새를 맡을 수도 없게 되며 이삼이구 바깥에 있는 사람 역시 내부에 있는 사람들을 관찰할 수 없게 되는데요. 또한 추후 실험으로 밝혀진 바 이는 단순히 인간의 감각뿐만 아니라 사진기나 카메라를 통한 관찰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물론 이것이 전자기기들마저도 이삼이구 내부의 사람들을 포착할 수 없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 기기는 정상적으로 포착함에도 관찰자가 내부의 사람들과 관련된 정보를 인식할 수 없게 되는 것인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열화상 카메라나 동작 감지기 같은 최첨단 장비로도 내부에 있는 사람을 포착하는 것은 아예 불가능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반대로 내부에 있는 사람이 텔레비전 등을 통해 바깥에 있는 사람을 관찰하는 건 역시 불가능했답니다. 네, 들어오는 순간 완벽하게 혼자만 남게 되는 변칙성. 아파트 주민들과 경찰이 겪은 요상한 상황은 전부 이삼이구의 변칙성 때문이었고, 심지어 누군가에게 밟힌 것이 죽음의 원인인 것으로 추정되는 지금원 씨 역시 이삼이구의 변칙성 때문에 불의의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였는데요. 다만 한 가지 이상한 것은 추가 실험에서 이삼이구의 변칙성이 단순히 인식 불가를 넘어 서로 간의 간섭 자체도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으로 확인되었다는 것인데, 바닥에 일자로 선을 그은 다음 두 명의 디기급을 양쪽 끝에 세우고 각자 선을 따라 반대편 끝으로 걷게 한 실험에서 두 디기급은 분명 선을 조금도 벗어나지 않았음에도 충돌하기는커녕 서로의 존재를 조금도 알아채지 못했는데요. 이에 박사들은 왜 지금원 씨에게만 간섭 불가 효과가 발동되지 않았는지에 대해 연구를 진행, 그 과정에서 오랜 시간 건물을 소유했던 건물주로부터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들을 수 있었답니다. 바로 살아생전 지금원 씨가 모든 입주민들에게 고소장을 접수할 만큼 오랜 시간 소음으로 인한 고통을 호소했다는 것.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인가 그는 고소는커녕 작은 불평도 하지 않았는데, 이 시점이 마침 입주민들이 박사와의 면담 과정에서 아파트가 이상하게 조용해졌다고 언급한 시기와 거의 비슷했는데요. 네, 어쩌면 지금원 씨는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이삼이구의 변칙성을 만들어낸 장본인인 것으로 보였고, 유일하게 그에게만 간섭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던 이유도 이와 관련된 것이 아닐까 추정 중이라고 하네요. 현재 재단은 이삼이구 일대를 모조리 사들여 제이십칠 다시 이삼이구 임시기지를 구축한 상태인데요. 특히 이삼이구 주변으로는 침입자를 감시하고 즉시 무력화시킬 수 있는 보안 시스템을 운영 중이며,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실험 상황이 아니라면 창문을 포함한 이삼이구의 모든 출입구를 단단한 판금으로 덧대어 막아두고 있답니다. 이 같은 격리와 동시에 박사들은 변칙성의 원리를 파악하기 위한 다양한 실험을 진행해 실제로 소소한 성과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사실 처음만 해도 이삼이구를 담당했던 원 박사는 이삼이구에 진입하는 순간 각각의 사람들이 전부 다른 평행 차원으로 흩어지는 것이라 추측했는데, 이후 실험에서 몸에서 완전히 떨어진 물건은 다른 사람들이 마치 원래 있었던 물건처럼 인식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후 확인차 진행된 엘리베이터 실험에서 서른 명이 동시에 이삼이구 내부에 있는 엘리베이터에 올라타자 무게 초과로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는 것까지 확인되면서 서로를 인식하지 못할 뿐 평행 차원이 아닌 같은 시공간에 있다는 사실만큼은 정확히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